오늘 방송 주제는 뭐죠? 잠깐만 보자. 돈 되는 경매 <laughs> 공부하고 주식 살짝. 주식 전혀 저는 관심도 없는데 어떤 우연한 계기로 아시는 분께서 삼성전자 주식을 샀는데 4만 전자째 사서 뭐 8만 전자 됐다. 그래서 뭐 장난 아니다. 주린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집에 가다 우연히 가만히 돈 묵혀두면 돈 버는 건가? <laughs> 그래가지고 삼성전자 주식을 한 주 샀어요. 한 주 샀다가 사람 마음이 또 한 주 갖고 돼요. 올라도 티도 안 나잖아. 그래가지고 좀 샀는데 어제 완전히 폭락을 했죠. 그래서 다 빼고 더 폭락한 상태에서 다시 매입을 했습니다. 오늘 뭐 이거 주제는 아니고 여담이고요. 오랜만에 방송하는데도 불구하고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생방송 키자마자 부동산 뉴스부터 좀 볼게요. 우리 부동산 뉴스를 올려주시는 과장님이 계신데요. 매일매일 알토란한 소식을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우리 카페에 올려주시는데 2021년 1월 19일 보겠습니다. 문 대통령 주택공급 늘려 국민 주거 불안 해소할 것이다 해서 아까 오후 뉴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 용적률을 그냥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그 주택수를 많이 늘리겠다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대치동에 있는 우선미 아파트라던가 재건축, 특히 리모델링 앞두고 있는 아파트 입장에서는 아시다시피 뭐라 그럴까, 용적률 때문에 키가 큰 아파트들은 종이 있잖아요. 2종 일반 주거지역, 3종 준주거 등등이 있기 때문에 종상향을 하지 않고서는 아주 키다리 아파트를 높게 지을 수가 없는데 그런 부분 좀 해소될 것 같은 느낌이다. 이런 생각을 좀 들고 있고요. 앞으로 초고층 아파트 더 늘어나겠죠. 6월 1일 이후 다주택자 단타 10억 벌면 최대 8억 이상 부과. 아하, 단타는 주식 <laughs> 아닌가요? 주식? <laughs> 야, 이제는 부동산도 단타란 말 쓰네. 아, 그 정도로 취득하면 막 단기간에 10억을 벌어요. 특히 서울이나 막 경기도권 아파트 자구 하나만 막 1억, 2억씩 막 벌떡벌떡 일어나니까 이제는 부동산도 단타라는 표현을 씁니다. 단타. 야, 살다 살다 나 주식 단타 안 봤어도 어쨌든 간에 요 단타를 <laughs> 치게 되면은 단타 치게 되면은 뭐야, 양도세 최대 8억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살다 살다가 내가 10억 벌면 8억 부과한다. 그럼 단타 칠 수가 없네. 부동산 재테크가 아니고 이제 투기 세력으로 보겠다는 건데 뭐 양면성이죠. 양면성이죠.
글쎄 10억인데 8억을 뺏어간다? 아, 네, 이게 좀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좀 격있게 <laughs> 방송하려고 하는데 무음으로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할게요. 네, 됐습니다. 아, 하고 싶은 얘기 삐 처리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제가 나름 혼잣말 했습니다. 제가 뭐 욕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계속 보고 있어요. 예상 뛰어넘는 부동산 공급 장담했지만 새로운 내용이 없어. 투기 억제 한계 인정, 특단 대책 예고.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죠. 무슨 뭐 대책 나온다고 뭐 한꺼번에 뭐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건 뭐 현직 정부의 문제만 아닙니다. 이게 단계적으로 밟아가야 될 문제 같고요. 13년 만에 큰 놈들이 온다. 강남역 일대 꿈틀, 땅집과 핫플레이스, 서초 지구 개발계. 이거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인지. 큰 놈들이 온다는데 볼게요. 지하철 2호선 강남역 6번 출구 나와서 서초대로 서초 삼성타운 지나면은 경부고속도로 한남 IC에서 양재 IC 구간 지하 프로젝트 탄력을 받고 있다. 진짜 지하를 하나요? 이거 뭐 100년 전부터 나왔던 얘긴데 진짜 하나 보네. 영동대로 지하도 한다고 그랬는데 그건 아직 지지부진한데, 아, 여기 나와 있네요. 강남역 일대 주요 개발 현황, 지하 서초로 지구단위계획구역, 교대학교에서 롯데 칠성 음료 부지는 개발 한 해 만에 한 해 만에 그렇게 얘기가 많다가 이제 슬슬 진행하려고 하나 봐요. 빅뱅으로 떠오를 것 같은데 뭐 재건축하는 거야 이게 뻔한 거고, 강남 최대 오피스타운 개발 기대감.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될 게 기대감이에요. 감. 보이시죠? 감. 그 주식 쭈라시로 말하면 그냥 기대감이야. <laughs> 확정된 게 없어. 보통 우리 주린이 분들 오늘 그 애플에서 애플카 만들면 생산라인 기아차에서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썰을 딱 날리니까 막 주식이 오전부터 폭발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뉴스를 보실 때는 확정이냐, 감이냐 이런 걸 보셔야 돼. 기대감이야. 예. 그런데 뭐 이제 강남 중에서 강남역 이쪽 섹션은 불패지역 개발이 안 할래 알 수가 없고, 경부 고속도로 지하는 진짜 2000년 전부터 얘기했었는데 드디어 성사 대나 내나 이 끝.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대나. 이 얘기는 정말 한 10년 전부터 그 무슨 아파트야? 그 삼성 아파트 이렇게 고속도로 보고 있는 동양 아파트 그거 우리 투자자분들이 사실 때 지하대만 대박 터진다 해가지고 했는데 안 돼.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거는 지하가 안 됐는데도 아파트 가격은 2배 이상 뛰었어. 이게 지금 현재 시점이라는 얘기죠. 뭐 이런 얘기입니다. 13년 만에 큰 놈들이 온다. 오는 거 한번 온다고 한들 우리 서민들이 뭐 강남에 진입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뭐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뭐 시드머니 10억씩 갖고 있지 않잖아요. 뭐 5천만 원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은 그게 뭐 또 8천이 되고 1억이 되고, 우리가 뭐 부동산 투자하는데 특히 경매 투자하는 데 있어서 시장 가격 대비해서 우리가 입찰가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롱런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기에 전제 조건은 지렛대 효과, 뭐 그 대출 제한이 아무래도 없어야겠지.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주택, 뭐 경기도 조정지역도 감정가의 40% 정도밖에 대출이 안 나오고 2주택부터는 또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완화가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비주거용 쪽으로 많이 보시다 보니까 제 유튜브에 올리는 물건들도 보면은 대부분 비주거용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유튜브 올리면 왜 토지 안 하고 공장 안 올리냐 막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이제 그 오늘의 경매 강의하는 하는 거는 잠깐만, 이거 어디 갔어? 이걸 안 했구나. 오늘의 경매 그 강의하는 거에서는 많이 언급을 해드리는데 대부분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게 뭐 상가나 뭐 꼬마 건물 이런 식으로 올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대중화되지 않은 부동산 불인이들이 보시는 공장이나 묘지, 맹지, 법정지상권을 유튜브 오늘의 경매에서 어필하기에는 진입 장벽이 좀 높기 때문에 좀 라이트하고 진입하기 편한 물건들 위주로 해드리고 있고요. 굳이 굳이 뭐 이렇게 좀 어려운 물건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메가랜드 강의를 들으시던지, 아니면은 뭐 저희 뭐 그룹 강의를 들으시던지, 아니면은 뭐 책을 편하신 대로 사다 보시던지. 아, 그리고 오늘 제 유튜브 오늘의 세법 14강 완강이 됐어요. 김주성 세무사님과 유료 수준의 그 백문백답 그 개정세법을 2021년 개정되는 양도소득세, 뭐 법인세, 취득세, 보유세 관련해서 14강을 저희 사무실에서 찍어서 올려드렸으니까 세무 관련된 부분이 있으면 이거 무료로 저희가 오픈해드렸으니까 한번 꼼꼼히 보시고요. 요번에 그 유튜브 잠깐 공지해드리면 바뀐 게 있어요. 오늘의 경매에서 추천 경매 물건 무료로 진행했잖아요. 계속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요. 오늘의 강의도 무료고 다 세법도 무료인데 멤버십 회원만 유료로 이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월 48,000원인데 추천 경매 물건 보시다가 현장 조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역적인 한계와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추천 물건 올리는 거를 저희가 선별해서 일주일에 하나씩 현장 동영상 찍고 권리 분석, 가치 분석, 시세 조사하고 예상 낙찰가 기준점까지 만들어 드리는 요 코너를 만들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 굳이 이용 안 하셔도 기존대로 계속 혜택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뭐하다 이게 광고까지 하게 됐죠. 자, 그리고요 또 부동산 시황 재밌네요. 이 자료를 만들어 주신 우리 최범규 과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 사무실 출근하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좋은 뉴스를 공급해 주시니까요. 내일은 특별하게 한우 1뿔뿔 한우를 한 5인분 정도 제가 우리 최 과장님께 얻어먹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얻어먹겠다고요. 공공재개발 후보지 8곳의 반값 아파트, LA 원주민 대출 부작용 최소화, 분양가 절반, 지분형 공공재개발한다라는 게 상당히 순기능이 될 수도 있는데요. LH라는 좀 어떻게 보면 부자 아파트 동네에서는 핸디캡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양극화 해소하는 거에 먼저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볼게요. 평균가 10억대 아파트 부자 동네 상징 옛말 113개 읍면동에 평균 10억 넘어 20억 넘는 것도 7곳으로 들어 서울 압구정동은 약 30억이다. 놀랄 일이 아니에요. 지금 서울 삼성동에 있는 그 삼성동 아이파크는 평당 1억이에요. 저번에 경매 물건 나왔던 거 분양평수 100평짜리가 감정가 100억이었는데 낙찰이 됐죠. 거의 90억에. 성수동에 있는 갤러리아 폴에 한남동에 있는 유엔빌리지 등등 해서 뭐 초고가 아파트 기본 뭐 91, 그 다음에 뭐 그런 아파트들 뭐 3, 40억씩 하고요. 이제는 50억도 뭐 놀랄 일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지방 아파트도 상대적으로 상당히 저평가돼 있었는데 뭐 울산, 대구, 부산 난립니다. 제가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인가 LCT를 그 미분양된 것 때문에 답사 겸 여행 겸 잠깐 갔다 왔었는데, 야, 그 LCT도 주상복합인데도 20억이 넘어가더라고요. 평수가 한 분양 평수가 한 70평 되나? 야, 정말 그 달맞이 길 가는 길에 있는데, 근데 LCT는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쭉 걸어봤는데 목이 부러질 뻔했어요. 근데 이 초고층 빌딩 숲에 있다 보니까 그때가 이제 그 늦가을이었는데 잠바 막 입기 시작할 때였는데, 와, 그 빌딩과 빌딩 사이에 바람이 부는데, 난 저승길 가는지 알았어. 너무 추워가지고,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때 뭐 그렇게 춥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오랜만에 그림판 <laughs> 한번 꺼내볼게요. 이제 아, 이게 왜 이렇게 좀 낮냐? 볼게요. 오랜만에 하니까 감을 또 잃었구나. 요거를 한 요 정도로 해가지고 LCT가 이렇게 있고 옆에도 뭐 나름 이렇게 막 초고층 빌딩이 있더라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걷고 있었어요. 기찻길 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운행 중단되고 걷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막 바람이 이렇게 막 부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부는갑다 했는데 제가 이게 날아갈 뻔했어요. 와, 막 진짜 그 바람에 이런 표현하면 좀 뭐한데 귀싸대기 맞는 느낌. 서울 사람이라고 나를 괄시하나 이거 뭐 텃세부리나 이 바람, 야, 이거 이 진짜 걷는데 막, 야, 야, 심각하더라고요. 저기 센텀시티는 오죽하겠어. 그 동네 사시는 분이 뭐 나쁘다는 게 아니고, 야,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근데 제가 꼭대기층까지 가봤는데 전망대도 LCT에 있거든요. 야, 전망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냥 바다가 그냥 쫙. 제가 돈 벌어서 만약에 그 여생을 어디서 마칠 거냐 하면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제주도를 생각하긴 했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부산이야. 부산 이렇게 센텀시티에서 바람을 맞든 직사광선을 맞아서 뭐 이렇게 눈이 뭐 어떻게 좀 아프든 뭐 집안에서 선글라스 끼면 되잖아요. 와, 정말 이 부산의 앞바다는, 예. 제가 아마 이제 부산 내려갈 쯤이면은 부산에 있는 아파트 랜드마크 센텀시티나 달맞이 길에 있는 아파트도 한 80억 되겠죠. 한 60평 기준으로. 이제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투자할 곳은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자금의 흐름이 막 65조 이상 막 하루에도 막 엄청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유동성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주식시장으로 다 빨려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이런 주택에 대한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때려잡고 있다 보니까 돈이 갈 데가 없어, 주체할 데가 없어서. 자, 우리 이기 회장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거제 30분이면 오십니다. 아유, 이렇게 오셔서 반갑습니다. 상당한 우리 그 회장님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면, 저도 뭐 경매 밥을 먹은 지 한 11년밖에 안 됐어요. 경매 회사 한 3년 다니고 또 법인 했다가 뭐 이렇게 하고 해서 했는데, 저보다 연배 살짝 있으신데, 아, 뭐 내공이, 예, 제가 배워야 될 분이 많은 분이라, 너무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 그룹 강의를 하면서 이런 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다, 예, 고맙다, 그런 생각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동시 시청자 수는 지금 25,000명이 보고 계시고요. 좀 있으면 뭐 한 10만 명 <laughs> 되겠네요. 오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또 뉴스 계속 볼게요. 네이버 카페에 있는 겁니다. 저희 카페 부동산 캘린더입니다. 의정부 고산동, 뭐 일반 분양한다, 뭐 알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를 하나만 좀 헤드라인 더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하나 더 해드릴게요. 뭐가 있냐면은 1월 15일 날 좀 따끈한 뉴스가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문제죠. 이게 서민 내 집 마련의 꿈이 사라졌다. 문정부 4년간 서울 아파트 5.3억 뛰어. 뭐 이제 강북 기준으로 한 뭐 5억 정도 33평 아파트 기준인데, 강남은 뭐 따블 따따블 뗐죠. 죽어도 안 올라오는 저희 아파트 투자 개념으로 한 15년, 20년째 묵히고 있는데 정말 안 올라. 세상에 정말 안 올라가지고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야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해도 이렇게 안 오르나, 숟가락 놔야겠다 그랬는데 작년하고 재작년에 한 10년치 오를까 한 방에 오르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저희 아파트가 그렇게 올랐는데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뭐 그렇게 올랐을까요? 예, 그간에 한 4배 5배 올랐지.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지금 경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일반 직장인이 그 대출 받아서 레버리지 효과로 아니면 뭐 전세를 안고 아파트를 사는 데 있어서 규제가 계속 강화가 된다라고 하면 삼성 할아버지를 다녀도요, 연봉 한 2억이 돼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 매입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연봉 6천만 원 기준으로 제가 볼 때는 한 33평 아파트 사시려면 한 지구가 한 두 번 정도 멸망해야 될 것 같아요. 연봉이 올라가서 살 듯하면 아파트 가격 또 올라가, 살 듯하면 또 올라가, 살 듯하면 또 올라가. 그 격차가 너무 벌어져 가지고 지구 멸망하고 해빙기 된 다음에 다시 태어나도 그때는 살 수 있겠네. 땅밖에 없으니까. 이제 양극화는 더 되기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있는 분들이 버는 시스템이다. 뭐 주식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유동성 자금도 마찬가지인데, 그럼 우리는 경매를 통해서 어떻게 시드머니를 불려나갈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때그때 언급해 드릴게요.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뭐 극한적인 얘기를 했더니 실망하시는데 상관없습니다. 저랑 인연 맺으신 분들은 그래도 집은 한 채씩 다 장만하셨고요. 이 순간에도. 그리고 뭐 비주거용도 아름아름하게 줍줍을 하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문정부서 서울 아파트 값이 82% 상승했다. 예, 뭐 그렇다고 하고요. 예. 공실률이 30% 넘어선 이태원 목동 상인들 씨름, 우리 이기 회원분들하고 저번 주에 목동 로데오거리 임장 갔었는데요. 예, 뭐 장난 아니죠. 이태원도 그렇게 잘 나가던 그 디스트릭트라는 뭐 1층에 펍이 있고 2층에 그 또 유명한 바 있고 막 좋았죠. 그 잘 나가던 홍석천 씨도 다 폐업을 하고, 이태원뿐만 아니라 뭐 종로, 명동도 초토화됐고요. 지금 명동의 감정가 50억대 아파트래. 1, 2, 3층 꼬마 건물, 아주 이제 소규모 건물이 35억까지 32억까지 떨어졌는데도 전혀 거들떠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예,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상인들의 이제 요 시장 상황을 계속적으로 끌고 나가려면은 코로나가 없어져야 돼요. 코로나 정말.
어디서 발생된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경기가 안 돌아가. 시장 경기가 액티브하게 안 돌아가니까 그 유동성 자금이 어디로 가. 주식과 막 비트코인 막 이런 데로 들어가는 거예요. 주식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지금 주린이로서 주식 공부 삼아 하고 있는데, 자, 여의도 증권 웬말 오피스 권역 지갑 변동, IT 핀테크 업체들 여의도로 이전. 요즘에 뭐 블록체인이다. 요즘에 그 비트코인도 뭐 장난 아니죠. 엊그저께 1800만 원 하다가 4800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뭐 그래도 4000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꼭지에 4200 샀다가 3800, 3700까지 떨어져 가지고 처음이잖아. 아무것도 몰라서 아 이러다 망하겠다 싶어가지고 팔았거든요. 팔고 얼마 안 있다 다시 4100 되더라고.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예, 제 왜 주전공을 살려야 돼요. 뭐 옛날에 비트코인 초창기에 100원, 200원 할 때 한 100원어치 샀는데 20년, 뭐 10년 지나서 통장 열었더니 100억 돼 있더라. 뭐 그런 <laughs> 얘기를 어설프게 들어가지고, 예, 소고기 한 100인분치 날라갔던 사연이, 예, 얼마 전에 있었죠. <laughs> 예, 주 전공이 있어요. 당정은 부인했지만 다주택자 양도세 낮추면 팔겠다. 제가 볼 때는요, 지금 다주택자분들 때려잡겠다고 이제, 때려잡다는 표현 좀 그렇고, 주택수 많은 분들에 대한 규제 정책이 강한데, 제가 이제 만나본 투자자라던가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금전적으로 돈이 많으신 분들은요, 뭐, 안 팔어 그냥. 예, 양도세 낼 필요도 없고 보유세 버틸 수 있으니까, 양도세보다는 보유세 세율이 현저하게 낮으니까 안 팔면 되거든. 안 팔어. 지구 멸망할 때까지 맘대로 해. 요런 또 배짱을 부릴 수 있는 그 자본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실효성은 없고, 오히려 이제 그 없는 돈으로 융자를 많이 얻는다던가 아니면 전세 끼고 갭 투자했던 분들이 지금 이제 대출 상환 기간 연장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내놔야 되는, 아니면 뭐 또 어려우신 분은 돌려막기 하다 안 되시는 분들은 뭐 경매나 공매 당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고서는요 전혀 상관없다. 자, 볼게요. 뭐 요 정도로 뭐 업계, 뭐 요거 하고 이제 제가 이제 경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또 뭐 있을까? 두산산업, 금강건설, 이거는 뭐 별로 문제 없고, 정책, 나경원 의원, 뭐 저희 정치 쪽은 잘 안 합니다. 예, 이게 말 한마디 잘못하면 이 보시는 분 별로 없어도 네가 좌파냐 우파냐 막 그러시기 때문에, 예, 안 합니다. 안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에요. 예, 오랜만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이거.
생활형 숙박시설 주택용도 사용 원천 차단 나선다. 이게 무슨 소린가요? 언제는 하라고 했다가 존재하지 않는 기사네요. 이제 또 정부에서 또 압박이 살짝쿵 있었나. 어쨌든 뭐 그렇네요. 헬스장 노래방 영업 안 해도 5인 이상 모임 금지 유지될 듯. 이거 뭐 코로나 때문에 얘기가 많죠. 누구는 영업해도 되고 누구는 영업해도 안 된다. 그러니까 문제가 많은데 어쨌든 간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대한민국 살면서 상당히 매너 있다고 생각해요. 뭐 차이나 <laughs> 이런 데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정말 말을 잘 들어. 예. 이게 뭐 국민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1997년 IMF 시절에 막 돈이 없어서 국가 부도 나기 직전에 집에 있는 금 이렇게 막 은행에다가 막 해가지고 막 경제 살리고, 저 옛날에는 막 사우디 가가지고 막 석유 달러 한국에 이제 막 돈 달러 이렇게 넣어가지고 경부고속도로 깔고, 지금은 또 어떻습니까? 이제 코로나 있으니까 방역 철저히 하고 대단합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좀 팔랑귀가 많아. 전반적으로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갔다가 이거 좋으면 여기 갔다 저거 좋으면 저거 갔다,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워요. 예, 뭔가 좀 누구를 그냥 믿으려면은 잘 믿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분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마녀사냥 이런 부분도 좀 있어서 좀 그래요. 어쨌든 요 누구는 영업하고 누구는 영업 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고요. 취득세 3배 올려도 빚 얻으면 8천만 원 아낀다. 불붙은 증여. 그렇죠. 예. 자, 뭐 요 정도. 주거, 서울 아파트값 상승했다. 부산 아파트 상승률 주춤해도요. 이게 돌고 돌거든요. 서울 규제하면 경기도 이제 조정지역으로 다 흡수됐지만 군포나 막 김포, 부천 조정지역 아니었잖아요. 올 봄까지. 거기 막 불티나게 가격 오르다가 이제 서울하고 경기도도 안 되니까 어디까지 가? 막 그 어디야 막 저기 지방 막 울산까지 가고 난리가 났었죠. 서울 사람들이 막 울산 가서 아파트 가격 엄청 올렸다고 울산에 계신 우리 또 예전 회원 지금 친구거든요. 저랑 동갑인데 그분이 오더라고요. 야! 자고 그러는데 아파트가 2억 올랐다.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나 안 그래도 집 사야 되는데 죽겠다 야 이거. 이거 완전 거품인데 이거 누가 <laughs> 올린 거야. 서울에서 봉고차 끌고 와서 우르르 사가지고 막 올린 다음에 가격이 갑자기 올라갔다 야. 막 대출을 막 80%씩 받고 이거 어떻게 하냐. 나 죽겠다 야. 울산 땅 그냥 <laughs> 서울 애들한테 다 뺏기게 생겼다. <laughs> 그분 공무원인데 집 못 샀어요. 간 보다가. 아, 예, 친구니까 얘기하는데, 야, 쟤 조금만, 조금만 더 올라가. 아, 이거 이러다가 어떻게 하지? 그래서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분 시드머니 적진 않은데 그 돈 갖고도 지금 쉽지 않아요. 자, 그리고 GTX 호재 양주 아파트값 상승률 무섭네. 제가 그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 경매하실 때는요, 지역적인 분석이 탁월해야 됩니다. 기존의 양주 신도시 같은 경우는 신도시 치고 상당히 저평가돼 있어서 양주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저렴하지? 제가 유튜브 추천 물건에도 언급해드렸지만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그랬는데, 이제 그 덕정역 있지 않습니까? 옥정 신도시 라인, 양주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GTX 들어오고요. 좀 오른쪽 상단에 있지만 양주 신도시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저평가돼 있던 양주 아파트 주시해라 주시해라. 주식으로 따지면 이거 기업 가치는 상당히 우량한데 그 주식 가격은 너무 싸다. 한 주 가격이 말도 안 된다. 이거 사놓으면 무조건 오른다. 그럴 수 있는 테마주였는데 드디어 이제, 근데 그 얘기한 게 제가 1년 전이었거든요. 예, 항상 그 아파트 가격이 무섭게 상승해도요, 찾다 보면은 우량주인데도 저평가된 데가 있어요. 서울 복판에도. 우린 그런 걸 찾아야 돼. 그래서 강남에 사시든 강북에 사시든 인천에 사시든 지역이 중요하지 않고요. 저희는 합법적으로 부의 창출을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항상 봐야 됩니다. 자, 영끌에서 집 샀는데 한 달 만에 1억 폭락, 대세 하락기. 영끌했다는 게 영원까지 끌어모았다는 얘기인데 한 달 만에 1억 폭락, 좀 믿지 않아요. 1억 떨어진 위례 24단식 꿈에 그린 전용 84, 33평형인데 금방 올라갑니다. 이런 거 믿지도 않아요. 예. 자, 그렇구요. 언젠가는 아파트 가격이 보합이 되겠죠. 서울의 이제 아파트 가격 평균 강남 기준 33평 33억, 평당 1억, 강북 기준 한 17억, 18억 할 때 그때 보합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파트를 구매하시던 꼬마 건물을 구매하시던 다주택을 구매하시던 간에 부동산 대책과는 반대로 계속적으로 집가 상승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가 민족성의 문제도 있거든요. 저희의 아버지 때부터도 내 집 없는 서름에 대한 그런 트라우마들이 있으셔가지고 한국에서는 유한한 국토, 땅 면적에 대비해서는 상당히 그 쓸 수 있는 땅이 그 땅 면적에 대비해서는 인구 밀도가 높잖아요. 특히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경우는 모이고 모이는 곳이 서인경에 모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가까운 나라 일본처럼 거대 도시화가 되면 서울이나 경기도를 감싸고 있는 우량 입지를 자랑하는 곳은 계속적으로 오르지 않을까. 그게 이제 오르는 폭이 수직 상승할 건지 점진적으로 오를 건지 그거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제가 확실히 느끼는 게 예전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의 그 수준과 지금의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의 그 수준이 너무 틀려. 정보의 오픈도 많지만 스마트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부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주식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외부 기관, 외부 투자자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기관에서 물량을 쫙 빼버리면은 폭락을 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가 그 외부나 기관에서 던지는 거를 다 주워서 담아가지고 받아 올리잖아요. 이제는 대한민국에 있는 국민들도 상당히 수준이 있고 학력도 높아지고 스마트해져 가지고요. 이제는 이제 어떤 기관에서 컨트롤할 수 있진 않는 것 같습니다. 예.